아시아의 실리콘밸리를 지향하는 성남시 은수미 시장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하겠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도 너무 반갑습니다. 성남시에서 어, 씨이에스에 참가하셨는데 어떻게 참가하게 되셨나요?
네. 네. 우선 씨이에스가 삼 대 박람회 중, 아이티 삼 대 박람회 중에 하나로 알고 있고요. 여기 오면 전 세계 트렌드를 다 볼 수 있다고 해서, 그리고 특히 젊은 창업가들, 스타트업 기업들의 아이디어들, 미래를 주도할 생각들을 알 수 있다.
네.
그래서 우선 배우기 위해서 왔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렇게 배우면서 성남에 굉장히 많은 스타트업 기업들이 지금 줄을 서서 들어오고 계세요. 그러면 그 트렌드에 맞춰서 어떻게 지원할 수 있는지. 그다음 세 번째로 성남관이 또 별도로 있어서 성남관을 이렇게 형성하고 있는 이 젊은 기업, 기업인들도 지원도 하고, 그리고 앞으로 성남 하이테크밸리나 뭐 테크노밸리를 어떤 식으로 키워갈 건가에 대한 뭐 구상, 느낌, 그러니까 느끼기 위해, 느끼고 배우고 지원하기 위해서 왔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 현장을 보러 오신 거네요.
네.
판교에는 이제 하이테크밸리랑 판교밸리가 있는데 기업들을 어떻게 지원해 나...
예. 해드리겠다고 제가 약속을 한 게, 그러니까 요즘 벌써 저 취임하고 나서 기업 조찬 강연을 한 네다섯 번 했거든요.
네네.
근데 반복적으로 약속을 드린 게, 목표는 판교에 유니콘 기업 한 대여섯 개 만들자.
네.
뭐 삼, 사 년 내에 이렇게 목표고, 그것을 위해서 저희들이 우선 주거, 이 성남이 땅값이 비싸요, 집값이. 그래가지고 판교에 들어오시는 직장인들은 팔십 퍼센트가 외부에서 왔다 갔다 해가지고 좀 힘, 많이 힘들어 하셔서 청년 직장인들을 위한 공공주택, 그러니까 옛날에 임대주택 생각하지 마시고 부담 없는 village를 만들어 드린다.
네네. 네네.
그러니까 커뮤니티 기능이 들어가 있는 요거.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교통이에요.
네네.
그래서 저희들이 판교 트램, 위례 트램 하고 지하철 연-, 연장, 그래서 대중교통을 활성화시킬 뿐만 아니라 당장의 도로 다이어트가 안 돼서 공유 전기 자전거를 지금 도입을 할 생각이에요.
네. 네네. 네네.
그래서 특히 테크노밸리나 하이테크밸리 쪽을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에게 대중교통하고 공유 전기 자전거까지 결합시키는 이런 교통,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요즘 젊은 친구들이 가장 원하는 게 문화예요.
네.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이게 시너지 효과가 커뮤니티 기능, 그 공간, 그다음 뭔가 토론할 수 있는 뭐 접촉면, 여기서도 파티를 하신다 그랬는데 우리도 좀 파티 좀 하자 뭐 이런 제안들이 있으셔서 그런 기본적인 걸 우선 지원을 한다.
네, 네.
이게 첫 번째. 그 다음에 성남 전역을 테스트 베드로 제공을 하고 그걸 통해서 아이들과도 결합하고, 그러니까 로봇 기업이 아이들하고 같이 뭐 여러 가지를 해볼 수도 있고, 그다음에 드론 기업들이 또한 교육 학교하고 같이 해볼 수도 있어서 그렇게 한편으로는 테스트 베드로 제공을 하고 다른 한편으로 그걸 통해서 또 성남 아이들이나 청년들이 새로운 꿈을 갖게 되는 이런 것들을 좀 기본적으로 하고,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제가 요즘 기업들을 만나면서 뭘 도와드릴까요?
네. 네, 네.
<laughs> 이런 예, 실질적으로 여쭤보고 있어요.
실질적인. 네.
그래서 그 드론존 만드는 거 세 개, 그것도 기업들이 요청하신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해달라. 그 다음에 성남에 잡월드가 있는데 잡월드에 보통 하루에 한 삼천 명 정도 아이들이 와요.
네, 네, 네. 네. 네.
그것을 테스트 베드로 아예 내놓을까 하는 생각도 있고요. 그런 여러 가지 좀 기업들하고 무엇을 서로 도움을 교환할 수 있을까.
네.
또한 성남이 원하는 것도 있거든요. 시 차원에서 저소득층이나 어르신이나 치매 어르신들을 위해서 뭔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혹은 재생, 뭐 재활용 이런 걸 하고 싶은 게 있는데 그런 기술을 활용할 수 있는 건지, 이런 것들을 서로 의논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 마지막으로 이제 아시아 실리콘밸리를 선언하셨잖아요.
예.
그거에 대한 좀 구체적인.
저희가 판교 지금 일 밸리가 있는 거고요.
네.
일, 이, 지금 이, 삼, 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하이테크 밸리라고 해서 원도심이 있어요.
네, 네. 네.
그건 하이테크 밸리가 있고, 그 다음에 성남 남부 쪽에 바이오 벨트를 만들 때 이 전체를 지금 엮을 생각이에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커뮤니티로도 엮고 교통으로도 엮고 주거로도 엮는, 그래서 지금은 이걸 엮, 엮기 위한 이제 기본으로서 판교 트램하고 위례 트램을 지금 추진하고 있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예, 제일 판교도 그 기능이 없었는데 주거 기능을 집어넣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성남 하이테크밸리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한 사오백억을 들여서 지금 재생을 시작을 했는데 거기 제일 순위로 어, 주거를 넣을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직장인들, 젊은 직장인들이 기숙할 수 있는 방식을, 그리고 이제 교통을 넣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은 연계.
네, 네. 네. 네, 네. 네.
저희들 어쨌든 무조건 네트워크이다라고 해서 사람도 네트워크, 산업도 네트워크.
네, 네. 네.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네트워크도 지금 하려고 그러는데 분당 남부 쪽에서 시제품을 만들면 그걸 가지고 성남 하이테크밸리에서 완제품을 만드는 방식의 어떤 모듈화도 좀 해보려고, 그러니까 예전은 그냥 단지 개발이었다면 지금 지역 전체를 연계하는 방식으로 설계를 시작을 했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어, 네, 네. 네.
그리고 그, 그걸 위해서 각각 워킹 그룹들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전문가들이 지금 들어와서 같이 협업을 하고 있고, 어, 욕심을 낼 생각은 없고요.
아, 네, 네. 어, 네, 네.
그냥 우선 이런 아이디어를 우선 공유를 하고, 그다음에 이런 모델이 정말 대한민국에서 적정한 건지도 지금 계속 검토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아까 제가 고용 효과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 드렸잖아요.
네, 네. 아, 네, 네.
이 고용 효과를 만들어내는 방식도 같이 장착을 하고 있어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실리콘밸리 이런 데도 오게 된 이유가 여기서는 각각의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지역의 특징들을 어, 무엇이고 어떤 식으로 효과가 나타나는지 보면서 우리도 우리 지역의 특징을 좀, 그러니까 판교 성남의 특징을 보고 거기서 어떤 식으로 어, 새로운 에너지를 만들어 갈 건가, 이걸 지금 시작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음, 네, 네. 네, 네.
저희들이 준비하는 또 하나는 만약 남북관계가 개선이 된다면 어, 평양에, 평양 외곽에 운정지구라고 해서 남, 그러니까 북한도 이렇게 판교처럼 이렇게 만들어진 지정된 지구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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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아,
거기에 진출할 생각이에요.
아,
그래서 만약 한반도를 생각하고 성남의 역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것까지도 기획하고, 기획은 이제 했고, 남북관계가 개선된다면 어, 단지 대한민국만이 아니라 한반도 전체를 놓고 정말 말 그대로 시-, 아시아 실리콘밸리 거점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 네. 아, 네, 네. 네, 네. 아,
그렇게 되면 금융이라든가 지금 저희들이 그 마이스 클러스터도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준비하고 있어요.
준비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마이스 단지까지도 그런 관점에서 좀 단기적으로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고민하고 있다.
네. 네. 나,
많이 알려주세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